안녕하십니까, 피제이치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밑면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번에는 이 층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참고로 지난번 강의에서는 원래 얘가 윗면이었는데 밑으로 놓고 공식을 썼죠. 그 이후의 단계에서는 계속해서 맞춰진 면은 밑에 놓고 공식을 쓸 예정입니다. 그러면 이 층은 어떻게 맞출까요? 일단은 윗면에 있는 이 층 조각들을 찾아볼까요? 네, 여기 하나 있네요. 그러면 이게 초록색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, 이거를 맞추고 싶다 그러면 이게 초록색이니까 초록색 면은 이런 식으로. 근데 저는 이거를 맞출 거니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왼쪽으로 가야 되죠. 왼쪽으로 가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U prime, L prime, U, L, U, F, U prime, F prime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맞춰지죠. 그러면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보시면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. 오른쪽으로 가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U, R, U prime, R prime, U prime, F prime, U, F 이렇게 하면 맞춰집니다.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얘는 왼쪽으로 가야 되네요. U prime, L prime, U, L, U, F, U prime, F prime 해가지고 얘가 맞춰집니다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런 식으로 양옆이 바뀌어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얘를 삼 층으로 뺀 다음에 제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삼 층으로 뺀다는 건 이 위에 이 상관없는 조각들을 넣어주셔야 되는 거고요. 참고로 이 밑면, 윗면 색깔이 포함된 조각들은 아무리 끼워 넣어도 이 층이 맞춰지지 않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지금 양옆에 바뀐 걸 빼줘야 되기 때문에 윗면이 섞여 있는 조각을 넣어줘야겠죠. 저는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. 어때요? 삼 층으로 빠졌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U, R, U prime, R prime, U prime, F prime, U, F 해가지고 다시 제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삼 곱하기 삼의 이 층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상단면, 이 노란색 면 있죠? 여기를 십자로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피제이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